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이정훈입니다. 이스라엘을 <clears throat> 한쪽으로 하고 팔레스타인의 하마스를 다른 편으로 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대립을 보면서 대한민국 국방부와 국정원은 뭐를 해야 되는지 같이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크샤 폭풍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알-아크샤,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고요. 폭풍은 영어로 스톰이라서 알 뿐입니다. 팔레스타인의 하마스가 붙인 이스라엘 공격 작전 이름입니다. 오늘이죠. 시월 칠일 오전 여섯 시 반부터 가자지구, 가자지구는 뭔가 하면은 이스라엘이 지중해 면에서 길쭉하게 있잖아요. 그 이집트 쪽, 남쪽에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우리 서울의 한 절반, 서울의 한, 아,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서울보다 훨씬 작습니다. 한 개 구 정도라고 하면 돼요. 그게 이제 이스라엘 남쪽 끝단인데, 거기가 가자 스트립. 스트립은 이렇게 띠잖아요, 띠. 허리에 차는 띠, 띠. 그런 긴 띠 모양으로 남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자 지구라 그러는데, 거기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자치하도록 그 전에 그 미국, 미국이 중재를 해서 팔레스타인하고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합의했던 지역입니다. 거기는 이제 이스라엘인들은 다 빠져나오고 <clears throat> 팔레스타인들이 모여서 자치를 하는데, 그런데 그쪽 지역에 강경파인 하마스가 들어가서 어, 거기에서 가끔씩 이스라엘 공격을 하고 이스라엘이 대응하면서 분규가 자주 벌어졌었죠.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여섯 시 반 그쪽을 차지한 하마스 세력이 이스라엘 남쪽 지역을 향해서 수백 발, 수천 발의 로켓을 발사하고 포탄도 쏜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기네 특공대원이겠죠, 현재는. 그런 특수부대원, 수색대원들을 집어넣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 이스라엘도 주장을 했고 하마스도 주장했는데 하마스가 직접 했으니까 그쪽 얘기를 들어보면은 하마스는 우리는 점령 세력, 어, 팔레스타인은 이스라엘 땅은 유태인 땅이 아니라 원래 팔레스타인 사람 땅인데 니들이 차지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가자지구를 토, 토대로 이스라엘 자기 영토를 수복하겠다는 거죠. 우리는 점령 세력의 범죄를 끝장내기로 결정을 했다. 책임을 지지 않는 그들의 광란은 이제 끝났다. 우리는 알아크샤 스톰 작전을 시작했다. 첫 이십 분 동안 오천 발 이상의 로켓포를 쐈다.
이스라엘은 이제 가자 지구하고 이스라엘 쪽하고는 거기를 방벽을 쌓아놨어요. 콘크리트 방벽을 쌓았는데 <clears throat> 그 길이가 한 팔십 킬로미터 됩니다. 해안선에서부터. 바다 쪽으로도 쭉 뽑아갖고 바다를 넘어서 우회오지 못, 우회해 오지 못하도록 해놨죠. 그 팔십 킬로미터 전 지역에 대해서 특별 비상사태 선포하고 하마스에 대해서 보복을 하겠다. 이스라엘 국방부는 예비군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스라엘 사람은 한 명 죽었고 열다섯 명이 부상. 근데 이스라엘군도 즉각 반격을 해서 팔레스타인 청년 두 명이 죽고 다섯 명이 다쳤다. 이거는 이제 알자지라, 중동의 뉴스를 정하는 그런 외신이 보-, 보도한 겁니다. 음. <clears throat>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은 하마스가 이스라엘 남부를 공격, 로켓으로 공격했는데 이건 심각한 실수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경을 넘어서, 그 방벽을 넘어서 전사들이 들어왔다라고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에는 이스라엘 남부의 국경도시에서 군복을 입은 팔레스타인 젊은이들이 들어온 모습이 동영상으로 떴습니다. 그리고 가자 지구에서 촬영된 과거의 영상이겠죠. 이스라엘 군인 시신을 끌고 다니면서 신은 위대하다고 외치는 팔레스타인 군중 동영상도 떠올랐고, 그리고 살아있는 이스라엘 군인을 오토바이에 끌고 가는 그런 동영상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스라엘을 치자라는 의지를 발-, 표현하고 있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오늘이 유대인들의 명절인 심차트 토라입니다. 심, 심차트 토라. 나 솔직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칠십삼 년도에 이스라엘이 기습을 당한 적이 있죠. 그때 욤키푸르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의 그 축제라 그럴까? 종교적인 축제일인데 그때 공격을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런 축제인 심채, 심차트 토라 그 날에 공격을 해서 욤키푸르 전쟁을 떠올리게 한다. 이스라엘은 상당히 좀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궁금한 게 아이언돔하고 그, 그런 것들을 이스라엘이 개발해서 로켓이라든지 하다못해 포탄까지도 잡는다 그러는데 어떻게 오천 발이 날랐는데 못 막았느냐 이런 의문이 좀 많이 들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아이언돔이라는 게 광범위한 지역을 막는 게 아니고 그쪽에서 제일 큰 도시는 텔아비브라고, 어, 이스라엘이 미국처럼 비슷해요. 미국의 최대 도시가 뉴욕이잖아요. 이스라엘 최대 도시는 텔아비브입니다. 저는 이스라엘을 두 번인가 세 번 갔는데 다 국제선은 텔아비브 공항에 내립니다. 그리고 수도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은 미국의 워싱턴, 호주의 뭐 멜버른, 멜버른 맞죠? 오타와 같은 데죠. 오타와. 시드니가 제일 큰 도시인데 따로 수도가 있듯이. <clears throat> 그래서 예루살렘은 내륙에 있어서 차를 타고 들어가는데 그쪽은 어, 얼마 전에 이제 각국이 주요 국가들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 안 했는데 트럼프가 인정을 해줬죠. 그래서 이제 예르, 텔아비브가 가장 상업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그쪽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주요 도시를 방어하기 위해서 주로 아이언돔을 배치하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도시에는 공격을 그냥 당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방공호에 들어가서 버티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쪽 그 하마스 쪽에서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기 빼앗긴 영토를 수복하겠다라고 이제 공격을 하는 것 같고, 이스라엘은 응, 하겠다 그랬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전하는가 하면은 북한이 도발하면 일 초도 망설이지 말고 응징하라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내렸는데 과연 우리는 하겠느냐, 이런 문제를 살펴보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재밌는 게 왜 하마스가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을 때렸느냐. 지금 이스라엘 총리가 네타냐후입니다. 네타냐후는 상당히 마초, 푸틴, 시진핑, 트럼프 뭐 그런 비슷한 성격을 띠고 있죠. 그는 구십구 년에서 구십구 년 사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구십구 년 사이 그때 이스라엘 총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이천이십일 년에도 총리를 했었고요. 그때는 십이 년간 했죠. 그리고 최근에 해서 도합 십육 년간 총리를 하는 사람이죠. 중간중간에 빠진 기간이 있긴 하지만. 원래 다시 총리가 됐는데 <clears throat> 이 과정에서 야당하고 굉장히 정치 투쟁이 있었어요. 지금 이재명이 이끄는 민주당하고 국힘당이 싸우듯이 굉장히 치열한 투-, 싸움이 있었는데 이때 네다, 네타냐후가 부정부패했다 뭐 그런 식으로 굉장히 야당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임 혐의, 뇌물수수 뭐 이런 걸로 조사를 받는 대상으로 되고 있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네타냐후 정부가 뭐를 했는가 하면은 그 총리를 해임하려면은 내각의 삼분의 이상이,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 스스로 물러나거나, 총리는 스스로 물러나거나 내각의 국-, 장관들의 삼분의 이상이 동의하면 나갈 수 있, 있다. 그러지 않고는 누구도 총리를 해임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법률 개정을 추진했나? 확정이 됐나? 그렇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렇게 하니까 사법부가 빨끈하끈, 빨끈하니까 뭘 하는가 하면 사법부가 아무리 위대해도 주권자인 국민보다 먼저 할 수, 앞설 수는 없다. 국민을 대표하는 게 입법부죠. 그래서 입법부를 통해서, 국회를 통해서 <clears throat> 사법부의 권력을 제한하는 걸 하다 보니까 삼권 분립이 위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국민들이 뛰쳐나와서 시위를 많이 했어요. 이스라엘 국민이 한 천만이 안 되는데 오십만이 나와서 전국적으로 시위를 했답니다. 전체 국민의 오 퍼센트가 나온 거죠. 어마어마하죠. 애들 빼고 노인 빼고 여성분들은 안 나온다 그러면 젊은 남자는 거의 다 나온 거죠. 이렇게 시위가 네타냐후 독재에 대한 시위, 네타냐후는 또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굉장히 강경파입니다. 그 우파고. 얼마 전에 이, 어, 이란이 핵무장을 하면 공격하겠다는 선언까지 했었습니다.
그렇게 안에서 막 정쟁을 치르고 있는 와중에 그 축제일, 예, 유대교 축제일을 맞으니까 지금 공격을 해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예비군을 소집하는데 이 네타냐후에 반대하는 예비역들은 나는 이번에 안 들어가겠다 이런 주장도 나오는 것 같고, 그 국내 민주주의가 먼저냐 국가의 안전이 우선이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상당히 고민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국방부가 즉각 응전을 선언했는데 뭐 안 할 수는 없겠죠. 예비군 이스라엘 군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비군이 들어와서 보병은 그들로 구성해서 기계화 부대는 현역이 해서 들어가는데 방벽을 뚫고 들어간다 그러면 그, 그 다음부터는 적지죠. 그러면 과연 보병 전투가 잘 되겠느냐. 또 그리고 이제 이쪽 가자 지구 말고 저 내륙 쪽으로 거기에 요르단강, 우리 뭐 기독교인들 장례식 가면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요단강이 요르단강이죠. 실제로 흐르는 강이죠. 그 요르단강 서쪽을 서안지구라 그러죠. 영어로는 웨스트 뱅크. 그 웨스트 뱅크 지역에 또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근데 그쪽은 강경파가 없어서 피엘오가 옛날에 강한 지에서 거기는 큰 저항이 없는데 이 사람들도 하마스에 동조해서 만약에 시위를 벌이면 이스라엘 군은 웨스트 뱅크도 싸워야 되고 가자 지구도 싸워야 되고 두 가지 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궁금한데 <clears throat> 지금 이스라엘이 제가 이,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아, 국가정보기관하고 군 시스템을 얘기할 때 이스라엘 군이 항상 이스라엘 정보부가 항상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싸웠다. 그 이번에 이제 알 아샤크, 알 아크샤 스톰 폭풍 작전을 하마스가 시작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급변 계획에 따라서 이스라엘 방위군도 작전을 해 들어가겠죠. 방어작, 방어작전은 아이언돔으로 하면서 항공기를 동원해서 가자 지구를 폭격을 해 들어갈 것이고 무인기로 때릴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화 부대가 들어가서 어떻게 할 것인데 이게 이게 이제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느냐, 여기에 대해서 확전이 되게 되면 국제사회가 하지 마라 라고 할 거고, 이게 커지면 <coughs> 커질수록 러시아는 <clears throat> 왜 미국이 이스라엘의 침략을 허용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네가 우크라이나 치는 거를 정당화하고 이 국제정치가 복잡해지겠죠. 그리고 계속 <clears throat> 네타냐후 반 네타냐후 세력을 흔들어서 정권을 붕괴시키려고 할 겁니다. 네타냐후는 거꾸로 지금 자기 권력 강화를 위해서 자기는 어느 누구도 해임하지 못한다. 어? 의회가 탄핵도 결정하지 못한다. 또 법원도 어떻게 못한다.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윤석열 정부도 어, 상당히 어렵죠. 여기에는 근본적으로 우선 의회에서 소수 정권이고 또 우리 군인들이 국정원 직원들이 봉급쟁이가 돼가지고 과감하지 못하잖아요. 지난번 무인기 사건 때도 어 그랬고 이번에 장관을 바꾸고 어떻게 하는데 과연 하루아침에 바뀌겠느냐. 근데 우리 국정원이 지금 쟤들의 요인들을 제거하는 작전들을 계획하고 있느냐? 아니잖아요. 북한을 열심히 관찰해서 내가 한 건 요거지롱 하고 국회 정보위 통해서 발표해서 국민들이 놀라면 기분 좋아하는 기자 정신 정도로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기자도 제대로 된 기자들은 파고 들어가서 수사하듯이 탐사하듯이 작전하는 investigative report를 쓰는데 얘네들은 그 정도도 안 하면서 자기 임무를 다 하는 줄 아는데 공작을 들어가야죠. 김정은 제거를 하고 <clears throat> 이제 많은 국정원장, 국방부 장관은 이스라엘을 모델로 뽑았는데 이번에 이스라엘이 하는 걸 제대로 보자 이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은 네타냐후 정권은 정치적으로 매우 쫓기고 있는 상태고 또 그를 위해서 독재를 하려고 하는 건데 마침 도발, 도발을 해줬어. 그러니까 독재하기 더 좋죠. 근데 그 독재도 너무 세면 무너집니다. 아니면 정권을 더 강화해서 밀어붙일 수도 있고. 그것도 보면서 동시에 하마스를 어떻게 다루는지도 보자 이거죠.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취할 것은 취해서 따라가자는 겁니다. 사법개혁하다 난관 부딪힌 네타냐후. 지금 반 알 아크샤 폭풍작전이 시작됐는데 어떻게 대응할지. 대한민국의 안보 책임자들은 다 유의 깊게 국민들도 같이 한번 보시죠. 흥미로울 겁니다. 저희 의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